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곧 가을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가을 겨울 맞이해서 FW 쇼핑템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FW 쇼핑템 하울!
시작합니다. 네, 일단 저는 옷을 좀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laughs> 이번 겨울에 제가 옷을 좀 하도 오래 입다 보니까 니트 같은 게 다 보풀이 너무 심하고, 그래서 한번 옷장 정리를 싹 하고, 그리고 이제 스파 브랜드 같은 패스트 패션을 좀 지양하고 그래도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또 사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여러 브랜드를 찾다가 던스트라는 브랜드 룩북에 좀 꽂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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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
그래서 제가 던스트에서만 던스트에서만 <laughs> 무려 네 벌의 옷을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오, 네네.
먼저 하나씩 보여드리면 요거는 스트라이프 셔츠예요.
어, 이거 이뻐.
근데 이게 제가 이번에 좀 셔츠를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도톰한 소재를 사고 싶었어요.
음, 음,
근데 이건 특징이 되게 도톰하고 사이즈가 좀 오버핏으로 되게 크게 나왔어요.
어, 음,
근데 그렇게 오버핏으로 큰데도 이렇게 숙성이 엄청 좋아요.
어,
그래서 스판처럼 쭉쭉 늘어나거든요.
어,
그래서 입었을 때 불편함이 전혀 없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보온성도 <laughs> 되게 높을 것 같고, 음, 근데 이게 셔츠 이름도 약간 보이프렌드 그런 셔츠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핏이 크다 보니까 약간 그냥 레이어드해서 막 입기도 좋고, 그리고 이 단추를 그냥 열고 입기에도 좋고 잠그고 입기에도 좋아서 속에 뭘 받쳐 입어도 끼이지가 않고, 셔츠 안에 뭐 목폴라 같은 거 입고 셔츠 입으면 이런 데 끼이는 게 <laughs> 엄청 불- 하루 종일 불편하잖아요.
아, 맞아. 도톰해. 어, 음, 음, 음. 어, 맞아. 그리고 여기 뚱뚱해 보이잖아.
음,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을 것 같아서 레이어드해서 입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프라인에서 가서 입어보고 구매를 했고요.
어, 어,
그리고 이제 레이어드해서 입고 할 셔-, 어, 니트를 두 장을 샀는데, 요 회색 니트는 이렇게 굉장히 기본템처럼 보이고 기본적인 디자인이에요.
음, 음,
컬러도 굉장히, 어, 기본적인 캐주얼한 컬러고, 근데 여기에 요렇게 단추 디테일이 있어서 요거를 한두 개 정도 풀고 입을 수도 있고 다 채우고 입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약간 롱한 feminine한 원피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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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꽃무늬 원피스 같은 거에 약간 그 feminine한 느낌을 눌러주는 식으로 위에 덧입기도 좋을 것 같고, 그냥 바지나 치마에 같이 그냥 상의로 입기도 좋고.
음. 그리고 이게 사선으로 있어서 좋은 거야. 대부분 여기에 있잖아, 일자로.
아, 맞아요.
어,
어, 그냥 이렇게 사선으로 입으니까 약간 슬림해 보이는 느낌? 그런 것도 있고, 좀 그냥 하나의 엣지 있는 디테일이 돼주기도 해주고.
음, 음, 음,
그래서 요게 근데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살짝 까실하다고 느낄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예민하지 않아서 이 정도는 그냥 단독으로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음. 그리고 골지예요, 전체가 다.
맞아요.
네.
그래서 되게 폭닥하고 포근한 느낌의 니트라 올겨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뻐, 이뻐.
그리고 니트를 하나 더 구매했는데 요거는 디자인은 굉장히 기본적인 디자인인데 요렇게, 어, 블루 컬러가 완전 새파란 블루 컬러예요.
음. 음. 어, 진짜.
그래서 이게 그 기본적인 느낌으로 입을 수 있으면서도 겨울에는 까만색, 회색, 갈색 이런 칙칙한 색을 많이 입잖아요.
음. 음.
거기에 약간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을 만한 니트거든요. 그리고 이게 단독으로 입기에도 까칠하지 않고 괜찮고, 그리고 이런 브이넥이라서 셔츠나 목폴라나 이런 거에 레이어드해서 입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요것도 룩북에서 보고 완전 반해서 구매를 했는데 요 컬러가 좀 너무 튄다 싶으신 분들은 블랙이나 회색 컬러도 있었거든요.
음, 여기다가도. 음. 음. 음.
또 초록색 컬러도 있고 컬러가 다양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 되게 오래 입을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요거, 요게 마지막 바지인데요. 사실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구매한 것 중에.
음. 음.
요것도 되게 그냥 기본템이잖아요.
음.
겨울에 이런 갈색 바지 자주 입잖아요.
음.
근데 요거의 한 끗 다른 점은 포켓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포켓이 요렇게 보통 사선이나 요런 식으로 스마일로 생겼는데 일자로 포켓이 되어 있고 실제 포켓이 뭐 들어가거든요.
음. 음. 음.
이렇게 넉넉하게.
음. 음.
근데 이게 슬림하게 이렇게 뻗어 있다 보니까 어, 실제로 핏도 좀 다리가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어, 맞아. 이렇게 좁아.
음, 근데 이게 실제 입으면 딱 붙거나 하지 전혀 않고 완전 기본적인 스트레이트 핏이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게 보통 여성분들 바지 입으실 때 허리는 남고 엉덩이는 꽉 끼는 그런 불편이 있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도 그거 좀 신경 쓰는데 요거는 허리는 아주 딱 잘 맞으면서도 엉덩이는 조금 살짝 그래도 여유가 있게 느낌이어서 아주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핏으로 잘 입으실 수 있고 막 요즘 막 너무 와이드한 거 이런 것들 많잖아요.
음. 무난하게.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난한데 예쁜 바지로 아주 강추해드리고 싶은 바지입니다.
음. 아, 진짜다.
네.
음.
근데 키가 저처럼 한 백, 백육십 이하로 작으신 분들은 기장 수선하셔야 될 것 같고 백육십 넘는 분들은 무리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이 바지 되게 탐나네요.
그래서 요번 에프더블유 시즌을 맞이해서 구매한 던스트의 옷이었습니다.
어, 다 이쁘. 저는 이번 에프더블유를 위해서 한, 한 이십 대, 스물네 살 때인가 한번 써보고 한 번도 안 써본 볼터치를 샀습니다.
음.
어, 클리니크의 멜론 팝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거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클리니크 굉장히 전통의 강자죠. 블러셔 부문에 있어서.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전통 강자랍니다. 컬러가 이런 색인데 그 코럴이랑 그 오렌지 색깔의 중간이에요. 그래서 튀지 않고 저는 제가 웜 톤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무난하게 발색이 돼요.
음. 음. 음, 딱딱하거나 하지 않고 이렇게 살짝 무르게 잘 묻어나거든요.
음. 맞아요.
어, 그래서 발색력도 괜찮은 편이고 제 기억에 지속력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저는 그 브러쉬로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두 번씩 하고 나오는데 아마 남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본인이 볼 때는 안 할 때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생기가 있다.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걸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되게 만족하면서 일주일 동안 쓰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저처럼 출근용으로 무난한데 약간 생기를 주고 싶은 무난한 컬러의 블러셔를 찾으신다면 클리니크의 멜론팝을 추천드립니다.
음. 음. 맞아요. 생기주기에 블러셔만한 게 없다.
없죠.
제가 이번에 남아공 여행을 가게 됐어요. 근데 남아공이 자외선이 진짜 심하대요.
오, 그치, 그치.
그래서 선글라스를 뭐 살까 막 젠틀몬스터도 가보고 다 가봤는데 역시 뭔가 단 하나를 살 거라면 정통파를 <laughs> 사야 되지 않을까.
그치, 기본을 사야죠.
그래서 레이밴에서 기본 중에 기본을 구매를 했고요. 디자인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테는 금테고요. 금테에 코받침이 있는 디자인이고 여기 사이드는 갈색이고 렌즈는 약간 컬러감이 있는 녹색 렌즈예요. 그래서 이 금테에는 요런 컬러감 있는 렌즈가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금테고 녹색 렌즈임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이 워낙 그냥 그 우리가 아는 선글라스 하면 생각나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썼을 때 별로 튄다는 느낌은 없으면서도 그래도 뭔가 액세서리를 했다, 요런 느낌은 있어요.
음, 음, 맞아. 어, 맞아, 맞아.
또 골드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썼을 때 제 얼굴형에 요렇게 각진 디자인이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선글라스는 확실히 그냥 생각만 하지 마시고 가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강남이랑 판교에 라운즈라는 안경점이 있어요.
음,
근데 거기서 어플이랑 온라인 샵도 있는데 그 어플에서 브이알로 피팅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음,
내 얼굴 이렇게 비추면은 카메라에. 그래서 그걸로 미리 한번 써보고 좀 몇 개를 추려서 가서 써보셔도 좋을 것 같고, 가면 현장에서 거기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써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직접 가서 써보시고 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저는 사실 막 요새 선글라스 비싸잖아요. 백화점 가서 사면 막 삼십만 원 훌쩍 넘고. 근데 레이밴은 아직 그래도 저렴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면세나 그런 것도 아닌데도 그냥 그 라운지 할인만으로 저는 이 안, 그 선글라스만은 십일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 저는 다만 이게 도수를 넣어야 돼서 렌즈를 바꾸는 것 때문에 조금 가격이 더 올라갔지만 그냥 그런 거 필요 없고 선글라스 구매하시면.
렌즈 바꾸는 데는 얼마나 들어요? 그것도 궁금해.
그거는 렌즈 종류별로 다른데 사실 압축률이나 요새 그러니까 렌즈 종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어.
저는 그냥 그분이 이 정도면 무난하다. 그러니까 제가 눈이 아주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막 엄청 압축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아서 이 정도면 적당하다 하고 추천해 주시는 거 했더니 한 오, 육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했을 때 이 렌즈 바꾸고 뭐하고 다 해서 한 십팔만 원에 구매를 했고 그냥 선글라스는 한 십일만 원 정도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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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쓰실 것 같아.
네, 그 디자인이 무난해서 요거 레이벤 한번 써보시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음. 음. 제가 요즘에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그중에서 요즘에 저 원래 좀 치아가 약했었는데 그래서 약한 사람이 더 관리를 잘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뭘 책을 찾아보게 됐는데 책에서 보니까 우리가 이 닦을 때 그냥 깨끗이 닦는다, 빡빡 닦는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불소를 전체적으로 도포해준다라는 그 컨셉이 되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치약 고를 때 제일 중요한 게 불소 함유량.
음, 음,
그래서 성인의 경우에는 천 피피엠이 넘는 불소 함유량을 가지고 있는 치약을 반드시 써야 된다.
음,
근데 우리나라로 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천오백이 max래요.
음,
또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불소 함유량이 천사백오십. 이 콜게이트 치약이 그 천사백오십 피피엠이 들어있는 치약이에요.
음. 되게 많이 봤어요.
어, 이거 미국에서 일 등이래요. 되게 저렴해요. 네 개에서 다섯 개에 한 만 원 정도거든요.
음,
그래서 이 치약으로 이를 닦고, 여러분 혹시 치간 칫솔 쓰시나요?
저는 안 써요.
근데 이거 필수예요. 치간 칫솔이 왜 중요하냐면 그 치아 전체 면적 중에서 이 이와 이 사이에 닿아 있는 이 면적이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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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를 아무리 깨끗이 닦아도 이 치간 칫솔이랑 치실을 안 하면 이 삼십 퍼센트를 닦지 않는 거예요.
어,
무조건 닦아줘야 되는데 이 치간 칫솔도 사이즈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치과에 갔을 때 치과 선생님이 에스에스에스에스, 그러니까 가장 작은 거 쓰시면 된다고 했거든요.
음,
이게 가장 작은 거예요. 이 사이에 넣으면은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쓱 들어가실 거예요. 부담 없이.
음, 음, 음. 어, 진짜 얇아요. 진짜 얇아요.
음. 이게 쿠팡에서 이, 이게 한 오십 개 들어간 게 한 오천 원 정도예요. 그리고 오십 개 정도면 일 년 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오십 개 오천 원이 여러분의 일 년 동안의 치아 건강을 지켜주는 거예요.
음. 안 쓸 이유가 없다.
그리고 안 쓸 이유가 없어. 너무 편해. 그리고 이거 만약 하시잖아요? 하고 안 하고가 너무 다르고 아무리 이를 깨끗이 닦아도 이걸로 하면 꼭 달라. 뭐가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치아 사이사이를 소홀히 했느냐 느낄 수가 안 쓸 수가 없어요.
음. 한번 써보면 안 쓸 수가 없겠다. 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네, 대리님의 치아 건강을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어, 저 주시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짜잔.
짜잔.
이거는 흑양의 플랫 슈즈예요. 근데 요번에 이런 발레리나 슈즈, balletcore가 유행하면서 발레리나 룩 같은 플랫 슈즈가 막 좀 대란템이었어요. 또 한 번.
음.
그때 이 흑양 브랜드가 되게 많이 보였었거든요. 저는 이걸 처음에 그 레이디제이님 그 채널에서 주로 패션 많이 다루시는데 그분 스타일리스트인 연실장님 추천으로 이거를 보게 됐어요.
어.
근데 이게 진짜 편해요. 근데 사실 제가 플랫 슈즈 사고 싶어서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저 대학생 때는 플랫 슈즈 로퍼 진짜 아무거나 신었거든요.
어. 음.
그냥 그 길바닥에서 파는 막 이만 구천 원짜리 그런 플랫 슈즈 신고 전국 팔도를 누볐어요.
음. 음.
안 불편했어. 발이 안 아팠어.
그치.
근데 지금은 진짜 플랫 슈즈는커녕 좀 밑창 얇은 스니커즈도 잘못 신으면 발목과 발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우리가 그 데일리 슈즈 리뷰할 때 전체가 다 운동화였잖아.
어, 그래서 제가 이제는 플랫 슈즈를 아무거나 못 신는데 그때 연실장님이 해주신 조언이 플랫 슈즈 진짜 괜찮은 거를 너무 비싸지 않은 가격에 사고 싶다 할 때는 자기는 십만 원 중반이 딱인 것 같다. 그 정도면 진짜 괜찮게 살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흑양이 딱 십만 원 중반이고 제가 샀을 때는 십 퍼센트인가 할인해서 십만 원 살짝 초반대에 샀어요.
음, 음, 음,
근데 저도 어, 그래도 막 사회초년생은 부담될 수도 있는 가격이지만 십만 원 초반 정도면 합리적으로 좋은 신발 신을 수 있는 가격인 것 같고, 요게 가죽이 진짜 부들부들해요.
음, 음. 어, 진짜다.
엄청 부드럽고, 그리고 밑창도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휘어지는 어.
그리고 약간 그 밑창이 드라이빙 슈즈 같은 밑창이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미끄럽지도 않고 밑창이 진짜 편안한데, 근데 저는 제가 요새 플랫 슈즈 사려고 본 거 중에 이게 디자인이 제일 예뻤어요.
음. 어, 귀여워.
일단 앞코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그다음에 저는 앞에가 마냥 둥근 것보다 살짝 square toe인 걸 사고 싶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너무 심하지 않고 딱 그냥 적당한 정도의 square toe인 것도 좋았고, 그리고 이게 컬러가, 어, 화이트 블랙이 좀 인기가 많고, 또 하나 인기 많은 게 요즘 실버템이 엄청 인기잖아요.
음.
그래서 화이트, 블랙, 실버 요렇게 세 가지가 제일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한동안 품절이었다가 이번에 새로 들어와서 품절 풀렸을 때 저는 얼른 구매를 했었고, 이게 흑양에서 제일 좀 기본적이고 인기 많은 하모니라는 디자인 라인이에요.
음,
그래서 흑양 하모니 쳐보시면 어, 온라인으로도 구매할 수 있고 서촌에 가면 오프라인 샵도 있어요. 근데 요게 이 발 사이즈가 살짝 헷갈리게 되어 있거든요. 약간 외국 모델이라.
어, 어,
근데, 어, 저는 이백삼십에서 이백삼십오라고 되어 있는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저는 주로 정 사이즈는 이백삼십을 신고 나이키 이백삼십, 근데 반스는 이백이십오, 아디다스는 이, 거의 다 이백이십오 이렇게 신어요.
음, 음,
그리고 칼발이고 발에 좀 살이 없어요.
음,
그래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삼십을 신어야 되나 막 고민하다가 양말 신을 생각을 하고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양말을 신든 안 신든 이백삼십에서 이백삼십오를 사는 게 맞았겠다.
음, 음.
그래서 요게 딱 잘 맞고, 너무 작은 걸 사면 요게 편하긴 한데 되게 얇은 가죽이에요.
아,
그래서 그 발가락 모양 보이는 거 알죠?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좀 흉하거나 늘어날 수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는 게 양말을 신든 안 신든 좋겠다라는, 그리고 양말 좀 두꺼운 거 신으실 거면 칼발이 아니시면 반 사이즈 업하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요거 진짜 요새 너무 잘 신고 있는 플랫 슈즈 완전 추천템입니다.
음, 음. 너무 예쁘다. 음. 어, 맞아. 제가 요즘에 그 당신도 느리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책을 읽은 다음에 운동 꼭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피트니스 센터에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꼭 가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화장품이 되게 빨리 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음.
근데 피트니스 화장품은 왠지 모르게 내가 집에서 쓰는 원래 쓰는 화장품보다는 좀 저렴한 버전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쵸. 그냥 편하게 후딱후딱 바르고 나갈 수 있는.
어, 후딱후딱. 그치, 그치.
어.
그래서 고르게 됐어요. 한 번도 안 써본 건데 그 라네즈에 피토 알렉신이라는 이런 라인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좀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를 튼튼하게 만드는데 좋대요. 그래서 이거는 앰플이에요.
음. 저도 이 피토알렉신 성분 들어본 것 같아요.
어, 좋나 봐.
음. 음.
근데 약간 이렇게 묽거든요. 흘러요.
음. 흐르는 완전 묽은 제형이네.
어이. 그래서 저는 스킨 안 쓰고 그냥 씻은 다음에 이걸로 먼저 이렇게
어, 흡수가 되게 빠를 것 같아요.
어, 빠를 것 같아요.
어, 어.
이걸 먼저 바르고 머리를 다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바를 게 이 크림. 근데 크림이 튜브 타입이라서 좋은 게 그 피트니스에서 되게 너무 화려하고 금장되어 있는 이렇게 막 어, 돌돌하고 막 이렇게 어 막 그 약간 그러실 수도 있고 뭐 그것도 나쁜 거 아니지만 저는 약간 그러기 좀 그렇더라고요.
음. 막 돌렸다고 막 이거 <laughs> 스패츌러로 막 뜨고 막
그래서 어, 번거로우니까 그럴 때 이렇게 네, 찍 짜서 거의 크림이라고 하는데 로션 같은 타입이에요.
번거로우니까 그냥 찍 짜서 쓸 수 있는. 음. 어, 되게 이것도 부드럽고 편안한 제형이다.
어. 그래서 많이 두드리지 않아도 그냥 흡수가 빨리 되는?
어, 어, 빡빡하지 않고.
그쵸.
음.
그래서 이거 덧바르기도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이번 에프더블유의 피트니스에서 열심히 써보려고 합니다.
음. 근데 이런 탄력 보습 크림들이 보통 되게 무겁고 빡빡하니까 흡수도 오래 걸리고 하는데 뭔가 이런 기능성이라고 하니까 마음은 편하면서도 후딱후딱 바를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다.
음, 그치. 어, 맞아. 그치. 그리고 가격이 다른 라인에 비해서 좀 저렴했어요. 그래서 저처럼 약간 세컨 라인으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괜찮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
음, 음. 음, 그러면 저도 이번에 화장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제가 원래 요즘은 화장을 되게 연하게 하거나 좀 잘 안 할 때도 있고 귀찮아서 그런 편이었는데 또 가을 겨울에는 뭔가 <laughs> 이렇게 검은 코트에 얼굴 하얗게 하고 그 검은 아이라인에 빨간 립스틱 착 이렇게 깔끔하게 어, 엣지 있게 이렇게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엣지 있게. 그치.
차가운 겨울날.
그치, 그치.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새빨간 립스틱을 사봤는데 맥 립스틱이 원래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레드 라인에서 좀 되게 유명한 게 좀 웜 톤이신 분들한테는 아마 러시안 레드일 것 같고 쿨 톤이신 분들한테는 루비우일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루비우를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새빨간 레드입니다. 근데 이렇게 본통만 봤을 때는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발라보면 이렇게 풀 발색을 했을 때는 되게 빨개요. 근데 약간 pinkish한 레드? 근데 실제로 바를 때는 사실 이렇게까지 풀 발색을 할 일도 있긴 하겠지만 그냥 약간 이렇게 연하게 하고 이렇게 음파음파 해주는 톡톡 두들겨서 바르는 용도로 쓰게 될 것 같고 그렇게 하면 거의 핑크에 가깝게 나오거든요.
음. 음.
되게 연하게 바르면.
음.
그래서 그렇게는 또 부담 없이 쓰실 수 있어서 요것도 쿨 톤이신 분들은 이번 가을 겨울에 한번 엣지 있게 어, 변신해보는 용도로 사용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음. 그치, 엣지 있게. 그치, 그치. 음. 여러분의 겨울 소울 푸드는 무엇입니까?
저는 그 따뜻한 이불 속에서 까먹는 군밤과 귤이랑 그 다음에 뜨끈한 국물 요리.
네. 어. 맞아, 맞아. 겨울하면 뜨끈한 국물 요리잖아요.
음.
저의 소울 푸드는 곰탕이거든요.
<laughs> 어, 에프더블유 하면 곰탕이지.
<laughs> 짜잔! 곰탕 하울. FW 쇼핑템으로 곰탕 가지고 나올 줄 알았어, 몰랐어. <laughs> 그리고 표지를 보시면 약간 좀 무시무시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곰, 원래 곰탕 러버라서 시중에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곰탕들을 대부분 많이 사봤어요.
어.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제가 먹어본 것 중에서는 가격 그리고 맛에 저는 가장 좋았어요.
음,
그 생긴 건 이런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험불할 수밖에 없는 게 그냥 그 강원도 태백에서 실제로 이제 이 곰탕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이 그 가마솥에다가 백 퍼센트 한우 사골이랑 뼈만을 넣어서 그냥 고우시고 이 이제 팩에 넣어서 주문을 하면 그냥 보내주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뼈가루랑 뭐 밀가루 막 그런 거 안 넣고 진짜로 사골이라고 되어 있고 실제로 먹어보면은 아, 딱 집에서 끓였을 때 그 맛이 나요.
음,
집에서 오래 끓였을 때 정성 들인 맛이 나고, 제가 곰탕 러버로서 싫어하는 곰탕은 너무 이렇게 뜯었을 때 그냥 콜라겐만 더더더더덕 나온 건데 그런 걸 강조하는 곰탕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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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근데 콜라겐만 덩, 덩그러니 있는 거 약간 부담스러워서 못 먹거든요.
음,
아니면 너무 진한 거는 약간 의심이 돼요. 왜냐면 집에서 구우면 그렇게까지 진하게 나올 리가 없거든.
음, 음, 음,
그럼 너무 막 묵지도 않고 그 중간 어딘가에 있는 가장 적당한 버전이에요. 그러면서 가격도 적당해서 혹시 겨울에 뭐 집에서 좀 편하게 그렇지만 영양가 있게 뭘 먹고 싶다라고 할 때는 사면 좋고, 여기다가 라면 넣으면은 곰탕 라면, 만두 넣으면 만두국, 떡 넣으면 떡라면, 일당백이에요.
음. 일당백이네. 그냥 요게 실온 보관이고 이채로 냄비에 넣고 끓이면 되는 거죠.
음. 진짜 부르르 끓고 그것도 쫓아 음, 싫다라고 하면 전자레인지 용기에다 넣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 끓이면 되니까 아주 아주 간편합니다.
음. 요게 사백 그램인데 약간 성인 혼자서 먹을 정도의 양인가요?
사실 근데 곰탕을 국물 한 방울까지 먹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럴 수도 있지만 그냥 저희가 밥그릇 옆에 국그릇 있잖아요.
음,
그 국그릇에는 한 두 개 정도 나와요.
음,
그럼 둘이 나눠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진짜 이번엔 제대로 먹고 싶다.
음.
진짜 이렇게 사발 같은 데다가 냉면 그릇에다 어 그러면 한 사람 정도.
냉면 그릇 같은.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이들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희 어린이도 너무 좋아해서 제가 이거는 가을 겨울에는 거의 끊임없이 시켜놓고 먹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요거는 번외템인데요. 제가 옷을 외투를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 요건 지난 시즌 아이템이고, 짜잔!
짜잔.
요건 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했는데 시즌이 이번 시즌이 아니고 지난 시즌 거라서 되게 세일할 때 구매를 해서 저 십만 원 초반대, 십만 원 중, 초반과 중반 사이 한 십사만 원?
진짜 싸다. 음.
뭐 그 정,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음.
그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세일을 다시 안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또 조만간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시즌이 지난 거니까.
음.
근데 요게 저한테 살짝 크긴 한데요. 약간 좀 체구가 오히려 아담하신 분들이 약간 큰 느낌으로 입었을 때 귀여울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가 이렇게 팔만이 아니라 내부가 전체 다 털로 되어 있어요.
음.
이 팔, 팔 안쪽까지 다.
음.
그래서 백 퍼센트 다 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리뷰에서도 한겨울까지 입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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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는 이번 십이월에 도쿄 여행을 가거든요. 근데 뭔가 일본에 갔을 때 이런, 어, 이런 귀여운 거에 비니 쓰고 이렇게 크로스백 메고 가고 싶다.
후후. 어. 어. 너무 좋다.
음, 그런 마음으로 산 번외편 무스탕이었습니다.
어. 한번 입어봐요.
그럼 열 살 차이 FW 쇼핑템 하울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열살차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